안녕하세요. 노후생활 백서입니다. 오늘 아침 식사 든든하게 하셨나요? 한국인은 밥심이다. 아침은 황제처럼 먹어라. 라는 말 들어보셨을 텐데요. 눈 뜨자마자 바쁘고 배도 고프지도 않은데 다들 아침은 꼭 먹으라고 하니까 괜히 뭐라도 먹어야 될 것 같은 생각에 부랴부랴 식사 대용으로 이것저것 챙겨 드시는 분들도 계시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한국인 기준의 밥상이라면 아침밥에 관한 이야기들은 틀린 말입니다. 매일 아침에 흰쌀밥에 배불리 식사를 하신다면 췌장을 혹사시키고 계신 거예요. 건강을 위해 아침에 챙겨 먹어온 음식들이 우리 몸을 망치는 주범이었다는 사실 저희와 함께 알아보시죠.
오십 대, 육십 대 이상을 위한 꿀팁 저장소 노후생활백서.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아침 식사 첫 번째는 든든한 아침 밥상입니다. 아니, 그동안 아침밥 먹고 밥심으로 버텨왔는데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하버드 의과대학의 유전학 교수이자 노화생물학센터의 대표인 데이비드 싱클레어 교수는 인간의 몸은 하루 세 끼를 먹도록 디자인되어 있지 않다고 하는데요. 식사의 강박은 전혀 필요치 않은 발상이고 간헐적 단식이 장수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 오히려 불필요한 식사를 거르고 저녁에 영양가 높은 음식을 양껏 먹는 것이 체중 관리와 건강 측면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물론 사람마다 신체 리듬이 다르기 때문에 패턴이 다를 수 있지만 배가 고프지 않은데 습관적 패턴의 의무적인 식사는 오히려 몸에 해롭다는 얘기입니다. 인간을 제외한 자연의 모든 동물은 배가 고프지 않으면 아무것도 먹지 않는다는 진리를 생각해 보시면 되겠네요. 다만 아침에 공복감이 심하시면 영양성분을 고려한 간단한 식사를 하시고 당뇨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주치의와 상의해 식단을 챙겨주셔야 합니다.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아침 식사 두 번째는 쌀밥, 빵, 시리얼과 같은 정제된 탄수화물입니다. 아침은 먹어야겠는데 바빠서 시간이 없는 분들이 식사 대용으로 빵이나 시리얼, 토스트 많이 드시잖아요. 앞으로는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수면을 하는 동안 우리 몸의 장기들도 잠시 휴식을 갖는데요. 공복 유지 상태로 혈당이 낮은 상태인데 아침 식사로 이런 정제 탄수화물을 섭취하게 되면 식사 직후 혈당량이 급격하게 치솟고 우리 몸이 깜짝 놀라게 되는데요. 이를 혈당 스파이크라고 해요. 급상승한 혈당량에 놀란 췌장이 인슐린을 과도하게 분비하게 되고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당뇨의 위험률을 꾸준하게 상승시키게 되는 거죠. 특히 빵에 잼까지 발라서 먹고 주스까지 마시면 정말 최악의 아침 식사입니다. 아침에 탄수화물을 섭취하시려면 비교적 혈당 지수가 낮은 잡곡이나 오트밀, 통밀빵을 추천드려요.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아침 식사 세 번째는 과일입니다. 과일은 보통 몸에 좋다는 인식이 있잖아요. 사실 과일의 과당은 탄수화물 덩어리입니다. 따라서 당도가 높은 과일은 아침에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아침에 과일을 갈아서 마시면 정말 최악이라고 하는데요. 아침 공복에 흡수한 과당은 지방간과 각종 인슐린 저항성을 만들어내고 인슐린 저항성이 심해지면 당뇨가 오는 건데요. 아침에 과일을 드시고 싶으시다면 단맛이 적고 신맛 계열의 과일을 드시고 과육이 단단한 과일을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참고로 바나나 아침 대용으로 드시는 분들 계실 텐데 바나나는 마그네슘 함량이 높아 혈관 속 칼륨의 균형을 깨뜨려 심혈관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소화장애도 일으킬 수 있다고 해요. 토마토도 아침 공복엔 피하셔야겠는데요. 토마토의 탄닌 성분이 위장의 산도를 높여 위궤양을 유발할 수 있고 소화불량이나 속쓰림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해요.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아침 식사 마지막은 커피입니다. 아침에 잠 깨려고 출근길에 커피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물론 하루 일정량의 커피는 각성 효과와 항산화 작용, 그리고 소화에도 도움이 되지만 아침 공복 상태에서의 커피는 참아주세요. 아침에는 우리 몸도 서서히 하루를 시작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때 아무런 예고 없이 카페인을 섭취하게 되면 위에 과도한 자극을 주게 되고 소화 불량이나 위산 역류를 야기할 수 있어요. 또한 아침에 강제적인 각성 효과로 오히려 스트레스가 쌓이게 된다고 해요. 커피를 마셔 개운해졌다고 착각하는 거죠. 또한 아침 공복 상태에서의 카페인은 혈당 조절에도 악영향을 끼친다고 해요. 아침 업무를 위해 커피가 필요하시다면 단백질 위주의 간단한 식사를 하시고 회사에 도착하신 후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먹어온 아침 식사들이 우리 몸을 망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보았는데요. 설마 아침에 흰쌀밥에 칠첩반상 거하게 드시고 디저트로 빵에 잼까지 발라먹고 과일까지 드신 뒤 커피 마시면서 출근하시는 분 안 계시죠? 정말 큰일 납니다. 본인의 아침 식사를 점검해 보시고 앞으로 건강관리에 조금 더 신경 써주세요. 노후생활 백서는 오십 대, 육십 대를 위한 또 다른 꿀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